안녕하세요. 정소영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보편주의와 상대주의의 싸움이 시작되다 라는 주제로 어, 여러분과 소크라테스와 소피스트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철학을 왜 하냐 도대체, 그리고 철학이 우리 삶과 무슨 관계가 있는가, 그런 이제 기본적인 어, 동기부여 이런 이야기들을 나누었다면, 오늘부터는 본격적으로 서양 철학사의 흐름을 따라서 이렇게 쭉 이어가려고 합니다. 화면을 보시면 최근 영국 대법원에서 평등법상 성별은 남성과 여성으로만 되어 있다, 이런 판결을 내렸어요. 그랬는데 이 성별은 남자 여자 두 개밖에 없다, 이 판결이 내려지고 난 다음에 한국의 주류 언론들이 이게 엄청난 판결이다, 메가톤급 판결이다 이러면서 난리가 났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제가 이 판결문 밑에 달린 댓글들을 읽어봤거든요. 댓글이 거의 뭐 수천 개가 도배가 됐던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아니, 성별이 남자와 여자라는 판결을 내리는데 이렇게 오래 걸린 거야? 아니면은 아니 이렇게 간단한 답을 얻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이야? 뭐 이런 댓글들이 대부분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제가 이 상황을 보면서 아, 이것은 엘리트 중심의 상대주의적인 세계관과 저희와 같은 상식을 갖고 있는 보통 사람들이 어, 견지하고 있는 보편주의 세계관이 정말 극명하게 충돌하는 지점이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엘리트 중심의 상대주의 세계관을 저희가 다른 말로 하면 포스트 모더니즘 세계관이라고 하죠. 포스트 모더니즘은 천구백 년대 이후에 서구 사회를 엄청나게 어, 격변시킨 그런 사상입니다. 이것을 한마디로 요약을 하면 이 세상에 절대적인 것은 아무것도 없다, 이런 얘기죠. 절대적인 도덕 기준도 없고 절대적인 진리도 없다. 이것이 포스트 모더니즘의 핵심 사상입니다. 그래서 제가 표준 국어사전에서 진리가 무엇인가 하고 한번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어, 철학적인 의미로 진리란 언제 어디서나 누구든지 승인할 수 있는 보편적인 법칙이나 사실을 말한다, 이렇게 해놓았더라고요. 여러분, 성별이 이 지구상에는 남자와 여자 둘밖에 없다. 우리가 생물학적으로 성염색체에 따라 엑스와이는 남자고 엑스엑스는 여자다. 이거는 지구인이라면 언제 어디서나 누구나 보편적으로 알 수도 있고 인정하는 사실이었단 말이죠. 그런데 더 이상 이런 것을 어, 개의치 않겠다, 이런 이상한 생각들이 사람들 사이에 널리 퍼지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 상대주의적인 세계관, 포스트 모더니즘이 들어보면 굉장히 좀 합리적인 면도 있는 것 같고 관용적이고 포용적이고 괜찮아 보여요. 굉장히 멋있어 보여요. 그런데 이것을 절대로 적용하면 안 되는 영역까지 어, 남녀의 성별의 구별이라든지 아니면 수학의 정답 오답을 낼 때도 이런 요즘에 포스트 모더니즘 수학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수학적인 정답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그런 영역에까지 적용을 시켜버리면 사회가 서서히 이제 붕괴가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렇게 보편적인 생각을 가진 사람들, 그 보편주의 세계관을 가진 사람들하고 상대주의적인 세계관을 가진 사람들, 요즘 말로 하면 포스트 모더니즘인데, 이런 두 진영 간의 싸움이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니고 뭐 십구 세기 이후 이십 세기, 이십일 세기 이때 일이 아니라는 겁니다. 이 싸움은 소크라테스가 살던 고대 그리스 지역에서도 이 문제가 아주 핫한 이슈였다는 것이죠. 여러분, 소크라테스 많이 들어보셨죠? 테스형, 세상이 왜 이래? 우리가 소크라테스에게 지혜를 묻지 않습니까? 소크라테스가 서양 철학사에서 중요한 이유는 어, 그 전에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들이 어, 처음에는 신화적인 세계관을 갖고 있다가 그 다음에 자연에 관심을 가지는 자연주의 철학을 열었거든요. 지난 시간에 말씀드린 엠페도클레스나 데모크리토스 같은 사람들을 통해서 우리가 어, 자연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아졌단 말이죠. 그런데 이제 소크라테스의 시대에 오면은 그 자연에서 본격적으로 인간 그 자체 또는 인간의 삶에 대한 관심으로 철학의 주제가 옮겨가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사는 것이 행복한 삶이고 잘 사는 삶인가, 이런 문제를 본격적으로 제시한 사람이 소크라테스이기 때문에 철학사에서 소크라테스의 위치가 거의 성인의 반열에 오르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소크라테스에게는 굉장히 유명한 어, 일화가 있죠. 소크라테스의 친구인 카이레폰이 소크라테스에게 말을 해요. 아, 내가 델포이 신전에 가서 아테네에서 제일 현명한 사람은 누군가에 관한 신탁을 들었는데 그게 바로 자네 소크라테스라고 하더라고. 이제 이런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자 소크라테스가 그럴 리가, 나는 아는 게 별로 없는데 아, 그게 진짜일까? 하면서 그때부터 아테네에 있는 다양한 분야의 유명한 사람, 똑똑한 사람, 현명한 사람, 이런 사람들을 찾아가면서 이야기를 나눕니다. 그러면서 결론을 내리죠. 아, 내가 진짜 똑똑하구나. 제일 현명하구나. 왜냐하면 소크라테스 자신은 자기가 뭘 잘 모른다는 그 사실을 깨닫고 있었는데 자기가 만나본 그 수많은 유명인들, 현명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은 자기들이 무식한지도 모르고 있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소크라테스가 그래, 내가 아테네에서 제일 현명해 어, 라고 생각했다는 그런 아주 유명한 일화가 있습니다.
소크라테스가 어, 사람들과 대화를 하면서 어, 그들이 좀 어, 행복하게 살고 또 덕을 갖춘 삶을 살기를 원했어요. 뭐 용기와 정의와 중용과 뭐 그런 인간다운 삶을 살기 위한 여러 가지 덕을 갖고 살기를 원했는데, 그것을 가르쳐주기 위해서 소크라테스가 사람들에게 어, 여러분 용기란 이런 것입니다. 그러니 이런 용기를 가지십시오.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지 않았습니다. 소크라테스의 이 독특한 대화 방식 또는 교육 방식을 삼파술이라는 말로 표현을 합니다. 마치 조산원이 아이를 낳을 때 그 산모들에게 막 이렇게 도움을 주잖아요. 아, 조금만 힘을 더 주세요. 뭐 곧 아이가 나옵니다. 막 이러면서 사, 이제 산모들을 막 격려하지만 결국 아이를 낳는 주체는 누구입니까? 산모가 직접 힘을 줘서 아이를 낳, 낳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 것처럼 소크라테스는 사람들에게 정답을 가르쳐 주지 않았어요. 대신에 다양한 질문을 던지면서 스스로 고민하고 애써서 결국 정답을 찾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방식을 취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을 이제 소크라테스의 삼파술 또는 Socratic method라 그래가지고 로스쿨의 교육 방식이 이렇습니다. 학생들에게 계속 질문을 계속 던져요. 한 명을 세워다 놓고. 그래서 아주 그냥 곤혹스럽게 만드는 그런 방식인데, 어쨌든 그 소크라테스로부터 우리가 이런 교육 방법론을 이제 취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소크라테스가 살던 그 시대에는 소크라테스 같은 사람만 살지 않았습니다. 그 시대에 소피스트라는 사람들도 함께 살았죠. 고대 그리스는 작은 도시국가 연맹체였거든요. 폴리스라고 부르는. 그래서 이제 자유시민들은 아고라라고 하는 광장에 막 모여가지고 자기 생각을 막 이야기하기도 하고 토론도 하고, 그리고 이제 재판이 있으면 배심원 재판을 했어요. 그러면 그 배심원들 앞에서 자신의 무죄함을 입증을 해야 되니까 사람들이 말을 잘하는 게 엄청 중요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렇게 말을 잘하게 하는 수사학이 발달했습니다. 그리고 소피스트들은 이 말을 잘하게 하는 거를 사람들한테 가르쳐주면서 아주 돈을 많이 벌었던 그런 선생들이었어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얼마나 재주가 좋았냐. 이 별로 이렇게 좋지 않은 것들도 말을 잘 포장해가지고 그럴싸하게 만들어서 사람들을 이렇게 현혹시키는데 아주 재주가 뛰어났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들을 우리가 궤변론자라는 말로도 부릅니다. 그 유명한 소피스트들의 어록이 있어요. 여러분들 많이 아실 텐데, 프라토, 프로타고라스란 사람은 인간은 만물의 척도다 이런 말도 했었고요. 트라시마코스라는 사람은 어, 정의는 강자의 이익이다 어, 그런 얘기도 했었고, 고르기아스라는 사람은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존재해도 그리고 우리가 알 수도 없어. 그리고 안다 하더라도 그것을 전할 수가 없어. 그러니까 사실 뭘 알고 존재하고 이런 거 다 헛것이야. 이런 얘기를 했단 말이죠. 그러니까 인간은 만물의 척도라고 하는데 인간이 얼마나 변화무쌍합니까? 뭐 이렇게 엄청 변화하는 이 인간이 척도라 하니 절대적인 기준이 없는 것이죠. 트라시마코스처럼 정의가 어떤 보편적인 윤리 기준, 도덕 위에 서 있지 않고 누가 권력을 쥐고 누가 강한가 그 사람들 입맛에 맞게끔 정의가 다 변한다고 하니, 이런 생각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결국 상대주의, 회의주의, 허무주의로 빠져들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소크라테스가 쫙 나타나가지고, 아, 인간에게는 정말 추구해야 할 보편적인 덕과 가치가 있고 숙고하지 않고 생각하지 않는 삶은 가치가 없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얼마나 어, 갈등이 심했겠어요. 어, 소피스트들의 입장에서는 소크라테스가 눈에 가시였겠죠. 그래서 결국 소크라테스는 재판에 넘겨지고 공식적인 죄목은 뭐 아테네가 섬기는 어, 신을 섬기지 않고 어, 청년들을 미혹한다, 이런 죄목으로 사형 선고를 받고 결국 독배를 마셨지만, 소크라테스를 싫어하는 수많은 소피스트들, 그 아테네에서 똑똑하다고 어, 스스로 어, 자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결국 소크라테스를 어, 제거한 것이나 마찬가지인 것이죠. 아무튼 소크라테스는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가 정답은 알지 못하지만 사람이 끊임없이 진리를 추구하다 보면 언젠가는 답을 알게 되겠지, 이런 이제 믿음을 갖고 어, 자신의 신념에 맞는 그런 삶을 살아냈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소크라테스의 제자인 플라톤이 스승의 사상을 이어받았을 뿐만 아니라 스승의 사상에서 나름대로 자신의 독자적인 철학 체계를 세워서 어, 이천 년 서양 철학사를 주도하는 그런 인물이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소크라테스와 소피스트들 사이에 보편주의와 상대주의 간의 이 논쟁을 들으면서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저는 이 그리스 철학을 보면서 진화론에 대한 생각을 많이 하게 됐었어요. 진화론에 따르면 인류가 굉장히 지능도 낮고 뭐 여러 가지 부족한 면에서 점점점 세월이 흐르면서 아주 오랜 시간에 걸쳐서 진화하고 발전해가지고 오늘날과 같은 아주 멋진 고등한 문명세계를 건설했다, 이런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제가 이 그리스 철학자들의 이야기들을 가만히 듣고 보니까 그때 사람들이 우리보다 더 똑똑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그때 했던 모든 고민들, 보편주의인가 상대주의인가, 또 우리 인간으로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가, 덕이란 무엇인가, 이런 고민들을 그리스 사람들이 더 치열하고 더 열심히 그리고 더 어, 깊이 있게 다루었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사실 인문학을 공부하면서 아, 진화론이 틀렸구나 이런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인간의 생각은 지금으로부터 이천오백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별로 달라진 게 없고 오히려 더 그 생각의 깊이나 고민하는 그런 역량 면에서는 저희가 더 떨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을 했기 때문이죠. 그것은 제 생각일 뿐이니까요. 뭐 동의를 하시든지 동의를 하지 않으시든지 여러분 자유죠. 그렇지만 저는 그렇게 좀 생각을 해봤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소크라테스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소크라테스와 소피스트들 간의 보편주의와 상대주의 논쟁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우리가 플라톤의 철학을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들에게 즐겁고 유익한 시간이 되었기를 바랍니다.